안녕하세요. 힐링 돌고래입니다. 2009년경 시크릿에 이어 리얼리티 트랜서핑이라는 책이 출간되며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 저도 이때 이 책을 접했었는데요. 최근 여행하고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리얼리티 트랜서핑의 1, 2, 3권의 정수를 뽑아서 만든 트랜서핑의 비밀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바딤 젤란드는 구소련 출신의 물리학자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지만 그에 대해서 알려진 바는 많지 않습니다. 이 책의 특징이라고 하면 물리학자 출신의 저자가 직접 만든 트랜서핑이라는 모델을 이용해서 설명을 풀어나간다는 점입니다. 이 모델은 균형력, 잉여포텐셜, 펜듈럼, 사념체와 같은 개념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개념들에 대해서는 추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책의 후반부에 나오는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특히 여기서 충분한 에너지 레벨을 가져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는 심지어 이렇게 되지 않으면 트랜서핑이 전혀 불가능하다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에너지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생리적 에너지와 자유에너지다. 생리적 에너지는 온기와 체력으로 느껴지는 것인데 이는 신진대사를 통해서 생성된다. 생리적 에너지를 필요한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고 휴식을 취하고 야외 활동을 하기만 하면 된다. 이 대목에서 저자는 신진대사를 통해 생성되는 생리적 에너지에 대해 말을 하고 있는데요. 흔히들 체력이라고 말하는 그것입니다. 잘 먹고 잘 쉬고 활동적으로 돌아다니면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어서 자유에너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자유에너지는 우주에서 내려와 에너지 통로를 흐르고 원기 또는 생명력으로 나타난다. 이것은 바로 의도의 에너지이고 이로 말미암아 사람이 적극적이고 단호한 행동을 할 수 있게 된다. 당신이 나날의 일상적인 일을 할 정도의 기운만 남아있고 다른 것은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진다면 이것은 에너지 수준이 매우 낮아졌음을 알려주는 징표다. 자유에너지는 우주에 편재한 에너지이고 우리가 동양적 관점에서 기라고 이야기하는 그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주 힘이 없던 노인이 갑자기 어떤 변화로 에너지가 솟구친다든지, 노인뿐만 아니라 나이를 불문하고 힘이 없고 걱정이 많고 풀이 죽은 상태에서 아주 기대되는 일이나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갑자기 힘이 솟구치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바로 생각의 변화로 에너지의 진출입로가 활짝 열리며 자유에너지가 흘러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매사에 에너지가 없고 기력이 딸리며 피곤하기만 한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 현대사회를 사는, 특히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면 많이들 겪는 현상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다양하지만 트랜서핑에서 이야기하는 에너지 레벨로 풀어보자면 에너지가 원래 없었던 것이 아니라 에너지 누수에 가깝습니다. 가지고 있던 에너지 거의 전부가 바로 지금 어딘가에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큰 소모는 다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의무와 제약, 두 번째는 잉여 포텐셜입니다. 첫 번째 의무와 제약은 내가 무엇을 해야만 한다라는 생각으로부터 발생하는 무게입니다. 이 무거운 저울추를 목에 걸고 다니게 되면 항상 에너지를 저울추를 지탱하는 데 쓰고 맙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없어지고 자신감이 결여되고 자존감이 낮아지게 되므로 결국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해 현실은 더욱 힘이 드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 의무와 제약을 해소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려놓는 것, 다른 하나는 그것을 실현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전자를 활용하는 경우라고 하면 자기도 모르게 필요 없는 의무를 만들어 스스로 짊어지고 있을 때 그것을 연습을 해서 내려놓는 것을 하는 것이고, 후자는 그러한 의무와 걱정에 짓눌려 있는 대신 할 수 있는 행동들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잉여포텐셜. 잉여포텐셜은 사실 첫 번째와 거의 비슷합니다. 어떤 것에 중요성을 부여하게 되면 우주는 그것을 에너지의 불균형으로 인식하고 균형력을 작용하여 그것을 원래 상태로 되돌려서 균형을 맞추려고 합니다. 이 우주의 균형력에 대항하게 되면 엄청난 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뛰어넘으려면 정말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써서 이 균형력을 뛰어넘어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의식적으로 중요성을 낮춘 채 할 수 있는 행동으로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중요성을 낮추게 되면 균형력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에너지를 걸림돌 없이 운영할 수 있게 되고 곧 행동으로 이어가 성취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밖에도 에너지가 낮아지게 만드는 요인은 마치 동맥경화와 같이 에너지 통로에 찌꺼기가 쌓여서 에너지 흐름이 가는 줄기처럼 되어버려 힘을 쓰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좁은 통로를 뚫고 나온 에너지조차 위에서 이야기한 의무와 제약, 그리고 잉여 포텐셜로 인해 저울추를 목에 걸고 있는 것에 쓰이게 되므로 정말 얼마 남아있지 않은 에너지만이 생명력으로 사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의욕과 기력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자가 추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연히 위에서 설명한 중요성을 낮추거나 의무와 제약을 내려놓는 방법이 있겠지만 아래의 세 가지를 해보게 되면 에너지에 활력이 생기는 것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너지 흐름이 척추를 타고 오르내리는 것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자신의 척추 근처에 흐름이 있다고 느껴보는 것입니다. 잘 안 되시면 호흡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흐름이 강화되는 것을 인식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의 에너지는 날마다 커진다의 방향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에너지가 누수되는 것에 방향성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이와 같은 방향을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원하는 슬라이드를 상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시각화나 심상화 같은 맥락입니다. 이렇게 원하는 것에 대한 상상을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에너지가 활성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한 세 가지를 해보게 되면 하기 전과 아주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위 세 가지 기법들을 직접 훈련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